바둑 공부방입니다. 자, 포석 공부 하나 해보겠습니다. 크라운 대배의 허서현과 이창석의 바둑입니다. 백이 이창석이고요. 자, 이창석 5단인가요? 6단인가요? 아무튼 포석만 따지고 보면 거의 뭐 신진서한테도 안 지는 엄청난 포석의 강자인데요. 한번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허서현 초단인가요? <laughs> 2단인가요? 헷갈리네요. 아무튼 이번에 최정도 이기고 또 남자 기사인 문유빈도 이기고 올라왔는데 과연 요즘 신흥 강호인 이창석과의 대결은 어떨까요? 자, 초반 내기 갖다 놓고 3-3 먼저 갔고요. 자, 아무래도 초반 한 20여 수까지는 거의 뭐 인공지능을 다 외우고 있을 테니까 크게 탓할 게 없습니다. 그냥 따라만 외워도 될 것 같습니다. 자, 뭐 추천수와는 다른 위치지만 승률은 거의 똑같고요. 자, 여기까지는 빈틈이 없고, 자, 여기 협공이 뭐 큰 차이는 없네요. 거의 비슷하다고 보나요? 더 올라갔네요. 처음 승률보다는. 자, 충분히 들 수 있는 수고요. 그 다음에 자, 협공을 양걸침을 갖고요. 붙이고 젖히고 뻗을 때 3-3이 바로 추천수였네요. 이 모양은 3-3이 올바른가 봅니다. 맞고, 자, 이것은 뭐 예전에도 있던 정석이었고요. 자, 예전에는 뭐 이 수의 위치가 뭐 엉성하니 뭐니 그랬는데 다 엉뚱한 얘기였습니다. 자, 걸치고 협공. 자, 협공에서 조금 아주 큰 차이는 아닌데요. 조금 바뀌었습니다. 자, 이 모양에서는 저기를 붙여놓는 것이 강력한 추천수입니다. 젖히고 2단 젖히고 있고요. 그 교환을 하고 요 교환을 먼저 하고 협공을 하라는 거고요. 그 다음에 이 협공이 왔을 때 여기가 급소입니다. 요 수는 이제 빠지는 수를 보는 거죠. 그래서 거기 방어하면 그때 여기를 어이구, 이게 이제 사카다가 좋아했던 수인데요. 그하고 구자에 붙여서 뭐 여기까지만 이제 추천수가 나옵니다만, 자, 이 진행, 그러니까 포인트가 여기를 먼저 가고 협공을 하라는 건데요. 자, 수순이 바뀌었죠. 자, 여기를 먼저 갔더니 요 바로 들어간 수는 씌우는 수가 좀 더 높았지만 큰 차이 없고요. 자, 여기서 자, 이게 왔는데 여기 갖다 붙인 것은 조금 수순 미스가 됐습니다. 한 4% 이상 날라갔는데요. 자, 이 장면에서는 순서가 여기가 먼저다. 포석도 수순인 거죠. 그리고 여기 가고 그때 여기 1단락을 짓고 나서 이제 급하지 않을 때 여기를 붙여야 백이 받아주고요. 이렇게 되고 이렇게 쉬어가고 엎어가는 뭐 이런 그림이 이제 절의 추천도입니다. 이렇게 했으면 그래도 47.7%니까 비슷하게 유지가 되는데요. 자, 갖다 붙여서 수순이 좀 엉켰습니다. 자, 그래서 백이 자, 여기서 받아줬는데요. 그냥 바로 움직이는 게 조금 더 승률이 높았네요.
2.7 정도 되는데요. 차이가. 자, 이것을 선수 교환을 해 놓고, 자, 흑은 기세죠. 저기를 가면 그때 맞고요. 이어두고, 자, 이렇게 두면은 귀를 살아야겠네요. 자, 일단 먼저 빠지는 게 조금 좋았다는 뜻인데 안정적으로 먼저 젖혔습니다. 백은 뭐 손해볼 건 없죠. 자, 그래서 따라 막은 것이 이번에는 좀 컸습니다. 지금 여기가 급한 자리라는 거죠. 45.6에서 8에서 37.6이니까 8.2% 깎았네요. 자, 그러면 여기는 여기를 먼저 늘어놓고 이번엔 좀 여기까지만 오네요. 여기는 뭐 덮어 씌운 거기만 하면 된다는 것 같고요. 그리고 저렇게 되면 좀 수순이 좀 엇갈리긴 했지만, 그리고 아무래도 좀 나왔으니까 그 다음 뭐 이렇게 나를적 가나요? 바로 끝나요. 이 뒷부분은 좀 어렵지만 수순이 이 수순을 가야 되는 얘기죠. 여기가 급한 자리다. 자, 그런데 저기를 젖히니까요. 단수 한 방 쳐놓고, 자, 선수를 잡은 백이 빠져서는 포석에서 약간 포인트를 얻고 앞서갑니다. 자, 이건 이렇게, 이건 절대, 아이고, 아이고, 뭐 이렇게 될 수밖에 없는 자리죠. 제가 빨리 눌렀는데. 자, 그 다음 여기를 끊었는데요. 자, 기세죠. 그렇지만, 자, 어떻습니까? 승률이 6.2%가 깎입니다. 일단 저기는 치받아 놓고 받을 때 여기까지는 해 놓고요. 여기를 붙이고 나오면 그때 이제 끊어라는 얘기네요. 그때 저런 식으로 정리를 하라. 그리고 공격을 갔을 때 손을 빼고 여기부터 건드립니다. 자, 이렇게 됐어야 그래도 조금 흑이 조금 덜 떨어지는데 좀 승률이 30% 초반까지 떨어졌습니다. 자, 백은 여기서 단수 한방 쳐두고 손을 빼고 이렇게 가서는 이제 백이 굉장히 두텁게 처리가 됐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서 요수가 또 엄청나게 깎였네요. 32.7이 15.5가 됐으니까 17.2%가 깎였네요. 이게 거의 살아있는 돌에 대한 공격을 갔기 때문에 그래서 점수를 깎은 것 같습니다. 여기를 두텁게 했으니까 이제 이쪽 공격 가라는 얘기죠. 하고 백은 아예 한번 와도 손을 빼네요. 그 다음에 오면은 그때 움직입니다. 이렇게 해서 그때 봐도 이렇게 수습이 가능하다. 그래서 공격을 오는 것도 중요하지만 백이 손을 빼는 것도 좀 중요한 포인트 같습니다. 자, 약간 허수처럼 됐고요. 그 다음에 여기를 갔는데요. 조금 이거는 좀 판단이 나빴네요. 84.5가 될 게 78.6이 됐으니까 대략 6.5, 6.5쯤 되네. 5.9인가요? 5.9포인트네요. 자, 여기서는 일단은 여기를 먼저 띄고 붙이는 수는 하나 받아두고요. 자, 이거 이 돌에 채면서 공격을 오면은 그러면 붙여놓은 수에 마땅치 않으니까 이쪽으로 오는 것 같고요. 여기까지만 추천수가 나옵니다. 귀를 먼저 떼는 게 좀 더 좋았다는 얘기인데요. 근데 이것도 충분히 둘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 자체 보강도 되고 여기 좀 뒷맛이 좀 나쁘죠. 자, 여기서 찔른 수가 또 별로, 이거 어차피 뭐 승률각뿐이 아니죠. 무조건 선수니까 막을 때 끄는 수까지는 괜찮았네요. 뻗었고요. 자, 밀어온 수 정확했고요. 여기서 뻗은 다음에 자, 여기 이렇게 한 점을 잡은 수가 또 한 6% 이상 깎였습니다. 모양이 잘못됐다는 얘기 같습니다. 자, 여기서는 여기 단수를 쳐두고 그리고 이렇게 이렇게 잡아야 훨씬 좀 안정된 모양을 갖출 수 있다, 그런 얘기네요. 다음 한 칸 뛰면 한 칸 뛰고 붙이면 치받고, 자, 끊는 것 때문에 나올 때 어깨 짚고 귀를 수습하고. 자, 일단 이 포인트는 이쪽이겠죠. 이렇게 됐어야 되는데 이게 약간 모양이 웅크려졌죠. 잘못하다가 이게 나중에 젖히는 맛이 뒷맛이 좀 있기 때문에 옥집이 될 가능성도 있습니다. 그래서 승률이 또 떨어졌고요. 14%가 떨어졌네요. 선수 교환하고 그리고 한 칸 뛰어나가고요. 백의 모양을 잘 잡았고 끊기는 했지만 오히려 흑돌이 더 약한 모습으로 보입니다. 자, 밀었는데요. 민수도 좀 무거웠다고 보는 것 같습니다. 뒤를 밀어서는 여기 백돌 두터워지면 또 전체가 이상해질 수도 있는데요. 자, 이건 중앙 이쪽으로 한 칸 뛰는 게 정수고, 붙이면 약간 뭐 치받고 나오더니 이번에는 살짝 비껴나네요. 더 연결해두고 귀 쪽을 정리를 해두고 역시 나와서 끊습니다. 자, 이렇게 진행이 되는 것이 올바른 방향으로 봤는데요. 뒤를 밀어서 승률이 이제 한 자릿수가 됐네요. 흑의 승률이 8.5%가 됐습니다. 자, 늘었는데요. 두드리는 게 더 강력했다는 것 같은데 큰 차이 없고요. 승률은 충분히 줄 수 있는 수고, 이제 뭐 이제 와서 또 안 밀 수가 없죠. 자, 여기도 그냥 느는 것보다는 여기 급수 한방 가고 내전머리가 안 아프다는 얘기겠네요. 이렇게 해서 그냥 뚫고 나와 버리면, 그렇죠? 이 흑 전체가 좀 부담이 되고 하니까 이게 아직 확실히 살아있지도 않죠. 그렇기 때문에 조금 더 공격을 가고 이거 움직이면은 훨씬 더 모양이 좋다, 이렇게 보는 것 같습니다. 조금 어렵긴 합니다. 이게 돌이 엉켜서. 자, 그래서 안전하게 늘었고요. 자, 또 밀었는데요. 자, 또 미는 수는 여기를 덮어씌우는 게 조금 낫다고 본 것 같은데 뭐 승률 차이는 그렇게 크진 않습니다만 참고 삼아 보겠습니다. 끊고 늘고 빠져나오면 한 칸 띄고요. 건너붙여서 수습을 하는 이런 그림이네요. 자, 흑은 그냥 밀었고요.
자, 또 늘었는데요. 이거는 조금 깎았네요. 역시 계속 저기 한 칸 뛰는 게 급소고, 이쪽 공격 가는 것은 이런 식으로 충분히 수습이 가능하다라고 보는 것 같습니다. 이렇게 쭉 연결만 되면 된다, 그런 얘기인데요. 근데 기분상은 뻗는 게 더 좋은 것 같은데, 자, 절의 추천도는 아까 그 그림이었습니다. 자, 여기를 갔는데요. 큰 차이는 없는데 여기 희한한 수가 나왔기 때문에 한번 보겠습니다. 저기를 정리하는 요령인가 봅니다. 구자로 가서 밖에 하고 한 점을 선수로 따는다, 이런 얘기겠네요. 그럴싸하네요. 그리고 이쪽의 모양은 여기 어깨 짚는 게 급소고, 저거 받아주고요. 공격을 갑니다. 뭐 공격이라보다 연결이라고 봐야 되겠네요. 이제 흑은 살아있으니까. 자, 그런데 이렇게 날일자로 가서 전체 일단 공격을 갔습니다만, 백은 자, 여기까지 갔는데 좀 멀리 간 거 아닌가요? 뭐 큰 차이는 없네요. 또 안전한 수를 더 추천을 했고요. 자, 그래서 흑이 요 한 칸 띈 수가 한 4% 정도 방향이 어긋났다고 보는 것 같습니다. 자, 똑같은 모양이죠. 이렇게 두고 선수로 잡아먹고, 여기는 한 칸 뛰는 게 아니라 이렇게 가라는 얘기고, 백이 저 교환을 해놓고, 이것도 밀고 들어갑니까? 정리하고 이걸 움직이겠다 그러겠죠. 자, 근데 여기를 한 칸 띄어서 조금 더 깎였고요. 자, 그 다음에 백이 여기 한 칸을 띄었는데 요수보다는 저쪽에 들여다보고 이렇게 봤네요. 그럼 치받는 게 기분이 좋죠. 자, 아까 이 모양이 이상하게 잡아놨기 때문에 이게 옥집이 됐네요. 그러면 빠져나올 때 이런 식으로 밀어버리면 역시 이건 적당히 공격하다가 이제 딴 데 다시 돌아오겠죠. 여기가 급소란 얘기입니다. 그런데 한 칸을 띄워뒀고요. 조금 깎였습니다. 한 5% 정도. 자, 흑이 지금 여기로 왔는데 그것도 한 5% 정도 깎였네요. 14.7로 떨어졌는데 똑같은 뜻이겠죠? 자, 거의 비슷한 모양입니다. 귀를 저렇게 처리해 두는 것이 급하다는 얘기입니다. 계속 추천하죠. 그리고 여기 한번 들여다보고 이렇게 수술하는 게 낫다. 자, 그런데 어떻습니까? 실전에 이게 너무 급했다는 얘기네요. 너무 서둘렀다는 얘기고. 자, 여기 또 한 칸을 띄워뒀는데요. 역시 계속 급소는 이 자리를 보고 있습니다. 자, 흑과 백이 계속 요구하는 수들이 있죠. 백에겐 요수를 요구하고, 그건 아까 봤던 그런 수들을 요구합니다. 여기까지만 나왔습니다. 자, 여기 들여다보고 이을 때, 자, 밀었고요. 자, 늘고, 자, 여기도 마찬가지죠. 여기도 백이 지금 추궁을, 여기를 추궁을 안 했기 때문에 흑의 승률이 20%까지 올라왔는데, 계속 여기 이 부분, 자, 우상을 저렇게 정리를 하고, 그 다음에 들여다보고 받을 때, 그리고 날 때 이제 이쪽으로 움직이라는 얘기입니다.
자, 이렇게 했으면 20% 했는데요. 그냥 가니까 결국은 백한테 저 자리를 맞았네요. 자, 여기까지 72수인데요. 자, 이렇게 돼서는 백의 승률이 86%. 자, 포석에서 상당히 격차를 벌려두고 뭐 그냥 거의 끝까지 밀어붙여서 완승을 거둡니다. 자, 이 포석에서 보들 거는 이제 포석에도 약간 수순이 중요하다. 그러니까 인공지능이 추천하는 수들을 공부를 해놓더라도 상황에 따른 수순을 정확히 지키지 않으면 포석이 좀 싱겁게 밀리는 그런 경우가 있는 것 같습니다. 자, 뭐 이렇게 해도 프로들 바둑이기 때문에 뭐 덤이 안 나오는 정도, 뭐 그 정도로 되는 바둑이지만 어쨌든 포석은 요 백이 처음부터 우위를 갖고 진행한 바둑이 되었습니다. 자, 준비한 포석 공부는 여기까지 하고요. 또 다른 바둑도 한번 골라서 포석에서 배울 점 있는 바둑을 또 찾아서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고맙습니다. 자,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리겠습니다.